입양은 입양인과 입양인 사이의 아버지, 어머니, 자녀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부모를 잃고 어린 나이에 일을 하던 네덜란드 소녀 한국인의 도움으로 한국으로 귀화하고 고향을 찾아가자 여기 어린 시절에 한국으로 입양된 소녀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돌아간 고향 네덜란드에서 정말 한국과는 큰 차이를 느끼고 까무러칠 정도로 놀라게 되는데요. 한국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그녀가 받았던 취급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 출신이고 이름은 켈리라고 합니다. 물론 네덜란드에서 쓰던 이름이죠. 한국에서의 이름은 따로 있습니다. 한국 이름을 쓰고 있지만 제 얼굴은 한국인의 모습이 아닌데요. 국적은 한국이 맞습니다. 네덜란드어는 한국어보다는 잘 모릅니다. 여느 한국인들과 같은 청소년 시절을 보내면서 전부 잊어버렸어요. 눈치채셨을 수도 있지만 저는 어릴 때 한국에 입양을 온 사람이죠. 네덜란드의 친부모님은 작은 농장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불의의 사고로 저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엄마 아빠의 기억은 많지 않지만 저에게 다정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작은 인형을 사주셨는데 그 인형에 대한 기억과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조금은 남아있어요. 저는 원래 밝은 성격이었던 기억인데 그러한 사건이 있은 후에 점점 우울해졌던 것 같아요. 그렇게 어린 저를 아프신 할머니가 키워주시게 되었어요. 저 때문에 할머니는 다른 집에 가정부 생활까지 하셨어요. 다리가 안 좋으셨는데 할아버지도 오래전에 돌아가시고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저까지 키워야 하자 일을 더 많이 하셨어요. 초등학교에 다니던 무렵 할머니도 돌아가셔서 저는 갈 곳이 없었어요. 삼촌은 저에게 혼자서 살아갈 나이라며 독립을 권했지만 저는 너무 힘들었답니다. 네덜란드는 청소년들도 아르바이트를 하는데 나이가 어릴수록 임금이 적었어요. 간신히 구한 일자리로 작은 슈퍼에서 일을 했는데 어른들이 술을 마시고 와서 제게 행패를 부리기도 했어요. 학교에서는 친구들이 저를 고아라고 놀리며 매일 같이 무시했습니다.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그러다가 슈퍼에 찾아온 어느 동양인 아저씨를 만나게 되었죠. 까무잡잡하고 안경을 쓰신 분으로 아직까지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제가 슈퍼에서 물건을 정리하던 때였어요. 그때 술병을 들고 행패를 부리는 아저씨가 두 분이나 계셨죠. 어둡고 외진 곳이라서 늘상 있는 일이었지만 오늘만은 너무 힘들고 지쳐서 눈물이 왈칵 쏟아지고 있었어요. 그때 처음 들어보는 언어를 섞으시며 마구화를 내시는 아저씨가 등장했어요.
동양인임에도 체격이 좋아서 술병을 든 무서운 깡패들은 다행히 자리를 떠났습니다. 제게 따스한 손길을 내미신 분은 이분이 처음이셨어요. 낯선 외모의 동양인이었는데도 너무 호감이 갔습니다. 저는 감사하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네덜란드어와 영어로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저씨는 미소를 지으면서 유창한 네덜란드어로 제게 괜찮냐고, 왜 나이가 어린데도 일을 하고 있느냐고 물었죠. 저는 약간 안심이 되기도 하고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해주는 분을 처음 만나서 저의 자초지종을 모두 말해드렸어요. 알고 보니 이 아저씨께서는 한참 전부터 저를 알고 계셨다고 하더라고요. 이 거리를 지날 때마다 항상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나이 어린 소녀가 눈에 띄었는데 자식벌이라서 안쓰러워 보였다고요. 혹시 무슨 사연이 있는지 알고 싶었는데 이제야 알게 되었다면서 용돈을 쥐어주셨어요. 한국에서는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용돈을 자주 주기도 한다시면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 제 손에 지폐 몇 장을 꺼내어 꼭 쥐어주셨어요. 그러시면서 며칠 후에 한국으로 떠나야 해서 너무 걱정된다며 지낼 곳을 알아봐 주신다고 하셨죠. 그러면서 혹시 한국에 대해서 알고 있냐고, 한국으로 가면 이러한 아르바이트를 하지 않아도 보육시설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말을 해주셨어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흥미가 생기기도 하고 좋은 이미지가 있다고 말했어요. 어린 시절이었지만 한국이라는 나라는 익히 들어서 알고 있었죠. 월드컵을 개최했던 나라로도 기억했고 한국의 노래들도 조금은 알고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그 아저씨를 따라가기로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적어도 여기보다는 나을 거라는 생각이었죠. 학교에서는 괴롭힘을 당하고 슈퍼에서는 사장님이 많은 일을 시키고 손님들은 행패를 부렸죠. 친구도 없어서 너무 외롭고 쓸쓸했어요. 어차피 가족도 없으니까 더 고민할 필요도 없었어요. 한국행 비행기를 타게 되었죠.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너무나 친절했어요. 비행기 안에서도 한국에 대한 두려움을 갖지 않게 하려고 한국의 볼거리나 이야기, 한국인들의 정의 문화에 대해서 조금씩 알려주셨어요. 그렇게 도착한 공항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해요. 눈이 내리던 계절이었는데 암스테르담의 풍경과는 달랐어요. 공항 안에 따뜻한 난로들이 있었고 화장실도 너무 좋았던 기억이 나요. 아저씨와 아주머니를 따라서 우선 아저씨의 집에서 살게 되었는데요. 한국어 문화와 언어에 대해서 배웠어요. 한글이라는 문자도 굉장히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현대시티 아들은 아주머니는 저에게 굉장히 친절하고 엄청 따뜻했어요. 네덜란드에서 먹던 빵과는 다르겠지만 맛있는 빵이라면서 직접 빵을 만들어서 주시기도 했어요. 한국의 붕어빵과 호떡은 정말 빵과는 다른 새로운 맛이었어요. 네덜란드의 슈퍼에서 일을 하다가 정말 극진히 받는 대접에서 눈물이 나온 적도 있어요. 지금은 살을 빼야 할 정도로 살이 쪘는데 그때는 너무 마르고 얼굴에 주근깨도 많이 났었는데요. 병원에 데려가셔서 피부과 진료를 받기도 했어요. 우울하던 제 표정도 밝게 바뀌었죠. 외국인의 생김새라서 많은 한국인들이 피할까봐 걱정했는데 오히려 먼저 다가와서 영어로 저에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영어를 못해서 한국어로 인사에 화답을 했던 해프닝도 있습니다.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복도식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요. 옆집에 살고 계시는 할아버지가 어느 날 저에게 손수 사오신 아이스크림을 검정색 봉투에서 꺼내주시는데 너무 감동받았어요. 성함도 모르고 얼굴도 잘 모르는 분이었는데 옆집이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간식들을 사주시는 것이 한국 의정이라는 거구나라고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으며 생각했습니다. 집에서도 먹고 싶은 것을 저에게 물어보는 아주머니 덕분에 TV에 나오거나 길거리에 새로운 음식들을 계속 접할 수 있었어요. 전부 다 먹지 못할 정도의 반찬을 해서 저에게 주셨고 기에 잡채도 얼마나 많이 해주셨는지 네덜란드에서는 적당히 만들어서 전부 나눠 먹었고 더 필요할 때에 만들어주셨던 기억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넘치게 만들고 정말 배가 터질 때까지 먹는 모습에 너무 신기하고 재미있었어요. 옆집 할머니는 가끔 김치를 주시기도 하는데 처음에는 너무 매워서 못 먹었지만 지금은 정말 누구보다 잘 먹어요. 아주머니는 김치를 받은 반찬통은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고 하시면서 항상 거기 안에다가 잡채나 갈비 같은 것을 해서 주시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이웃의 감사함에 항상 보답을 하고 밝게 웃으면서 상대를 대하는구나 하고 느꼈죠. 유럽에서는 이웃끼리 나누어 먹는 문화가 잘 지켜지지 않은 것 같았어요. 할머니와 같이 살 때에는 옆집에서 할머니 집 마당에 심어둔 꽃을 뽑아가기도 했거든요. 이웃들이 훔쳐가지 않을까 하는 걱정 때문에 항상 문을 잘 잠그어야 하고 술에 취한 무서운 사람들이 자주 나타나서 저녁에는 나가지도 못하게 했어요. 그런데 한국은 이웃을 이웃사촌이라고 부르면서 친척처럼 여기고 서로 무언가를 챙겨주려고 하는 모습에 감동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제가 심하게 아플 때에 아주머니의 차를 타고서 병원에 갔는데 갓길에 시동이 걸린 차를 그냥 세워두고서 병원에 다녀왔는데도 차가 그 자리에 있었어요. 유럽에서는 이렇게 차를 두고 가면 바로 누군가가 타고 사라졌을 텐데요. 배달 음식을 싣고 온 오토바이도 항상 시동이 걸린 채로 배달을 가시던데 유럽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에요. 정말 머나먼 나라에서 이렇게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데도 외국 사람들은 모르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좋은 나라가 있다는 것에 유럽 사람들 모두가 놀랄 거예요. 어린 저도 그렇게 놀랐는데 어른들이 오신다면 정말 여기로 이사를 오고 싶을지도 몰라요. 아주머니와 아저씨는 정말 저를 극진히 챙겨주셨고 놀이터에 가면 저보다 어린 동생들도 저를 언니라고 부르면서 같이 놀려고 하는 모습에 너무 친절함을 느꼈어요. 이제 한국어도 많이 배웠고 한국 문화도 어느 정도는 잘 알게 되었는데 아주머니와 아저씨가 하시는 말씀을 몰래 듣게 되었는데요. 저를 다른 곳으로 보낸다는 말이었어요. 저는 그걸 듣고서 눈물을 흘리며 요청했어요. 저는 한국이 너무 좋고 한국을 떠날 수가 없어요. 다시 네덜란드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옆집 할머니와 할아버지도 너무 좋고 친구들도 많이 생겨서 한국에서 살고 싶어요. 네덜란드에는 가족들도 없는 거 아시잖아요. 서툴다고 생각했던 한국어가 정말 놀랄 정도로 술술술 나왔어요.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놀라시다가 껄껄 웃으시면서 다른 나라로 보내는 것이 아니고 학교를 보내는 것이 어떻겠냐는 대화를 했다고 말씀하셨죠. 정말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한국과 들었던 정을 또 놓치고 말 뻔했구나. 그리고 한국에서 버림을 받으면 이제 갈 곳이 없으니 말이죠. 저는 그렇게 외국인 학교에 입학했어요. 그리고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저에게 아빠와 엄마라고 부르라고 하셨어요. 그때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엄마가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면서 이제 너는 내 딸이야 라고 말씀해 주실 때에 참고 있었던 서름이 북받쳐 올랐어요. 나도 이제 보호를 받는 사람이구나 하면서요. 엄마와 아빠가 없던 서글픔이 이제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 네덜란드어로 네덜란드 친구들과 말하는 것보다 한국 친구들과 더 재미있게 어울렸어요. 정말 예쁜 교복도 입고 공부도 누구보다 열심히 했죠. 부모님께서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공부를 잘하면 한국인으로서 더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고요.
그러나 공부를 못해도 너는 자랑스러운 내 딸이니 건강하고 씩씩하게만 지내달라고 하셨죠. 저는 집 근처에 국립대학교를 가고 싶었어요. 학비가 굉장히 저렴하고 집에서도 가까워서 너무 좋았죠. 그 목표로 공부하니 결국 한국의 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죠. 원하던 대학교에 입학하니 엄마와 아빠는 정말 뛸 듯이 기뻐해 주셨어요. 장학금까지 받게 되어서 학비를 안 들이고도 학교 공부를 하니 잘 키워주신 부모님께 효도를 하는 기분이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 덕분에 무서운 동네에서 슈퍼 아르바이트를 하던 어린이가 좋은 대학교까지 진학을 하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대학교에서 공모전에 참가하게 되었고 장학생으로 선발되었는데요. 가게 되는 나라가 무려 네덜란드였습니다. 저는 10년도 훨씬 지나서 다시 네덜란드에 가게 되었어요. 꿈만 같았죠. 한국인으로 여권을 만들어서 네덜란드로 떠나는 심정은 정말 누구도 느낄 수 없을 거예요. 고향이 네덜란드이긴 하지만 그동안 잊고 지냈던 그곳이 어떻게 바뀌었을까 너무나 궁금했어요. 잘 기억나지도 않지만 태어난 그곳이기에 무언가 설레는 감정도 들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해서 그 크기에 너무 놀랐어요. 어릴 때에 왔었던 기억은 희미한데 지금 보니 너무 컸어요. 다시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으로 도착해서 비행기를 내릴 때의 그 심정은 지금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국 심사를 받는 그때에 저는 놀랐어요. 한국인 여권을 보여주자 다른 나라 사람들과는 다른 대우를 받았어요. 느낌이라고 생각했지만 분명히 달랐어요. 제가 한국 여권을 꺼내면 네덜란드 사람들은 저를 보며 한국인이라고 네덜란드어로 수군거리는 게 느껴졌어요. 저는 대충 알아들었는데 한국인인데 우리랑 비슷하게 생겼다고도 했고 한국인이 부럽다고도 했죠. 잠시 쉬려고 의자에 앉으니 옆자리에 있던 사람은 BTS에 대해서 물었고 저의 스타일이 너무 좋다고 했죠. 그리고 저에게 한국말을 하는 거예요. 정말 놀랐어요. 네덜란드 사람이 한국어를 할 줄 아는 것은 처음 봤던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면서 BTS의 다이너마이트 노래를 부르는데 같이 간 대학교 친구들도 신기했지만 저보다는 아니었는데요. 제가 네덜란드에 있을 때에는 정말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었거든요. 한국이라는 나라는 단지 동양에 있는 작은 나라라고만 알고 있었기에 언어가 있는 줄도 몰랐고 심지어는 한국에 대해 모르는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이죠. 네덜란드의 대학생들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저를 보고 안녕하세요라는 한국어로 반갑게 다가오고 제가 쓰고 있는 화장품이나 휴대폰 케이스는 물론이고 입고 있는 옷에 대해서도 너무 궁금해했어요. 노래 재생 목록을 보여주면서 K-팝에 대한 관심이 크다고 꼭 한국에 가고 싶다는 말도 했죠. 정말 재미있고 신기했던 것은 대학생들의 휴대폰 벨소리가 한국 노래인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모두가 저와 인스타그램 등이 SNS 친구를 하고 싶어 하고 한국말과 한국에 대해 배우고 싶어 했죠. 저는 네덜란드에서 정말 많은 것을 느끼고 돌아왔어요. 아, 한국에 오길 너무 잘했다. 한국인이 되어서 엄청 다행이라고 너무나 고생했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며 눈물을 살짝 훔쳤습니다. 모두가 나를 외면하고 나를 괴롭히던 그 나라에서 이제 한국인이 되었다는 것 하나만으로 이렇게 환대를 받을 수가 있다니 한국인 부모님과 한국에 대한 감사함을 정말 크게 느꼈어요. 모든 한국인들이 고맙게 느껴지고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죠. 바뀐 것은 국적뿐인데도 한 인간에 대한 변화가 이렇게 크다는 것. 한국을 통해서 저는 많은 것을 느꼈어요. 이제 이렇게 감사한 한국에 대해 보답을 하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불행한 삶을 한순간에 행복한 삶으로 탈바꿈해준 부모님께 너무 감사하고 저를 따뜻하게 바라봐주시는 한국인 지인분들께도 정말 갚을 게 너무 많아요. 앞으로 더욱 열심히 살아서 한국에 대한 감사함을 보답하고 한국에서 힘들게 살고 있는 분들에게 제가 위로와 도움을 드리는 일을 하고 싶어요. 한국 사람들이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한국만큼 감사하고 살기 좋은 나라가 없으니까요. 이번 사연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게 잘 풀려서 다행입니다. 한국인으로 사는 게 다행이고 잘 적응했고 앞으로도 행복하세요.